안녕하세요, 씨드래곤입니다. 엑스알피 가격 아직 조용한데 backend에선 무언가 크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번엔 진짜 조용한 폭풍이에요. 오늘 기사 네 개가 전부 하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리플이 아무런 언급 없이 엑스알피 레저의 핵심 업그레이드를 끝냈고 그 안에 RWA 실물 자산과 ETF 연결, 그리고 연준의 금리 정책까지 맞물려 있습니다. 현재 엑스알피는 업비트 기준 삼천구백육 원, 이동평균선 오십 선과 이동평균선 육십 선 바로 아래에서 숨고르기 하고 있습니다. 며칠 동안 이 아래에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어요. 볼린저 밴드 상단 삼천구백팔십이 원 이 부분 돌파하면 단기간에 사천백 원 선 돌파 가능하고요. 알에스아이도 오십이 점 팔육 상승 여력이 충분하죠. 엠에이씨디 파란선과 시그널선이 점점 가까워지는 것도 긍정적이에요. 지금 전형적인 상승전 수렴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기사가 오늘 진짜 핵심입니다. 리플이 엑스알피 레저의 인프라 업그레이드를 조용히 완료했다는 소식이고요. 이번 업데이트는 대외적인 발표 없이 mainnet transaction 속도와 안정성을 높이는 구조로 이루어졌고, cross-chain 이번 업데이트는 대외 발표 없이 mainnet transaction 속도와 안정성을 높이는 구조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Cross-chain liquidity와 대형 기관 결제 노드가 추가됐다고 해요. 겉으로는 아무 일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backend에선 국가 단위 송금 구조를 위한 사전 정비가 이미 마무리된 겁니다. 한마디로 지금 엑스알피 레저는 다음 단계로 한 단계 더 올라갈 준비를 마친 거예요. 두 번째 기사에서는 아주 흥미로운 얘기가 나오죠. 요즘 새 프로젝트들이 전부 엑스알피와 비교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에이아이 코인, 스테이블 코인, RWA 프로젝트까지 전부 다 우리도 엑스알피처럼 빠르다, 엑스알피처럼 효율적이다, 이런 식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즉 시장이 이미 엑스알피를 표준으로 인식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건 단순한 기술 비교가 아니라 리플의 네트워크가 표준으로서 기준선 역할을 하고 있다는 뜻이죠. 자, 세 번째 기사에선 리플이 아니라 연방준비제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연준이 금리 인하 사이클 돌입을 예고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 금리가 내려가면 유동성이 다시 코인 시장으로 흘러들어옵니다. 그 중에서도 실제 결제와 송금 인프라와 연결된 엑스알피는 실물 경제의 디지털 자산 연결점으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건 단순한 환율이나 차트에 대한 문제가 아니죠. 글로벌 자금이 다시금 엑스알피를 향해서 움직이는 시발점입니다. 마지막 기사 역시 핵심이 폭발합니다. 실물 자산 토큰화 시장 RWA 시장이 XRP 레저에서 단 한 달 만에 이백십오 퍼센트 성장했다는 겁니다. 이유가 명확해요. 새로운 규제 compliance 도구가 추가되면서 기관 투자자 진입이 쉬워졌고 그 덕분에 ETF 승인 가능성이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네 개의 뉴스는 한 문장으로 요약되는데요. 엑스알피는 지금 조용히 다음 금융 시스템으로 진화 중이다. 지금은 눈에 띄는 급등이 아니라 판이 바뀌는 구간입니다. 리플의 업그레이드, RWA, ETF, 금리 인하까지 이 네 가지가 동시에 맞물리는 구간, 흔치 않습니다. 공유방에서는 이런 걸 실시간으로 트래킹합니다. XRP 레저의 로드 업데이트, 기관의 지갑 이동, ETF 일정 캘린더, RWA 신규 등록 데이터. 공유방 전부 무료예요. 입장부터 정보 받아보시는 것까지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고 계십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보면 첫 번째, XRP 레저의 업그레이드. 두 번째, 시장 엑스알피를 기준으로 삼고 표준으로 인식하는 중이다. 세 번째, 연준의 금리 인하 발표가 곧 진행됩니다. 금리 인하는 코인 시장의 자금 유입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네 번째는 실물 자산 토큰화 시장에서 엑스알피 레저 단 하루 만에 이백십오 퍼센트 폭증. 이건 곧 ETF 기대감으로 확대됩니다. 가격만 폭등하는 그런 수순이 아니에요. 시스템에 대한 체제 교체에 가깝습니다. 지금 당장 움직임이 없어도 이미 엑스알피는 준비를 끝냈어요.
솔직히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찾아보고 확인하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습니다. 뉴스는 쏟아지고 차트는 분단위로 추세가 변동되고 있는데 갑자기 고래들 들어왔다가 나가고 이런 걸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타이밍 맞춰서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은 이런 거 하나만 놓쳐도 수익이 사라질 수 있는 장이에요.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 모든 흐름 실시간으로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는지, 언제 빠져나와야 될지 그걸 전문가들이 체크해서 바로바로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 지금은 감으로 투자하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이죠. 지금 시장, 정보 빠른 기관들과 자금력 있는 고래들끼리 싸우는 전쟁터예요. 이 안에서 우리가 아무 정보 없이 혼자서 버티기엔 솔직히 너무 힘든 구조입니다. 그래서 혼자 하지 마시고 그냥 흐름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겁니다. 한 번만 받아보셔도 아실 거예요. 아, 이게 진짜 정리된 정보구나. 정보는 넘쳐나지만 제대로 된 정보는 드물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의 정보가 투자의 성공과 실패를 갈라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들어오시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용, 하나는 피씨용입니다. 모바일 링크는 클릭하신 다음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끝나고요. 피씨 링크는 전화번호하고 궁금하신 코인 종류만 입력하신 뒤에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